장유림이 버티고 있습니다. High post, high post 점퍼 성공시키는 김단비.
와. 네.
박지영 리바운드 끌고 나옵니다.
자, 오픈이에요.
김단비 3 포인트 김단비.
와!
저희는 3쿼터였다고 생각해요. 2쿼터까지 저희가 좀 지고 나갔는데 3쿼터에 역전을 하고 그러면서 저희가 점수를 좀 지키고 나갔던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 체력 부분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 지금 양팀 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정체된 공격이 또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shot clock이 좀 오버될 때 공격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저희가 다들 1차전 이야기를 하면서 1차전 이렇게 해서 졌으니까 우리 또 할 순 없다. 이거 이겨야지 우리가 다음은 없다라는 마음으로 좀 선수들끼리 이야기하고 한 것 같아요. 체력적으로 안 힘들진 않고 힘든데 그래도 옆에서 도와주는 동료들도 많고 또 혜진이가 오늘 같은 경기에는 저는 저보다는 혜진이가 MVP라고 생각하거든요. 중요할 때 리바운드 다 해주고 오펜스 리바운드 많이 잡아준 덕분에 제가 그 부분에서는 체력적으로 많이 쉴 수 있었고 그래서 좀 더 다른 부분에서 힘을 쏟을 수 있었어가지고 이런 역할 분담이 우리 선수들이 잘해준 덕분에 좀 더 제가 더 빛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전에 임하는 각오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4차전이 또 많이 힘든 경기가 될 텐데 우리은행만 힘든 게 아니라 삼성생명도 힘들다고 생각하고 한 발 더 뛰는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